내가 와서 그들에게 말하지 아니하였더라면 죄가 없었으려니와 지금은 그 죄를 핑계할 수 없느니라.
나를 미워하는 자는 또 내 아버지를 미워하느니라.
내가 아무도 못한 일을 그들 중에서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그들에게 죄가 없었으려니와 지금은 그들이 나와 내 아버지를 보았고 또 미워하였도다.
그러나 이는 그들의 율법에 기록된 바 그들이 이유 없이 나를 미워하였다 한 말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으므로
증언하느니라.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 네, 이천이십 년 십이월 마지막 날이라서 그런지 네, 또 이천 하루 오고 나니까 제가 정신이 약간 혼미해졌습니다. 순간. 네. 어, 우리는 십이월 달에 재림의 영역에서 너희는 나의 친구라 라는 주제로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어, 기억하시겠지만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부터 이렇게 쭉 오늘, 말, 오늘 말씀까지 이렇게 나눴는데, 어, 첫째 주에는 선택과 집중에 대해서, 그리고 예수님의 사랑 안에서 주어지는 그 영적 능력을 보았고요. 또 확신에 대해서 우리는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바로 마지막인 진리의 성령에 대해서 나누려고 합니다. 한 해를 정리하면서도 한 해가 시작되는 이 가운데 있는데 왜 진리의 성령이 중요한가라는 생각할 수 있는데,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 그 예수님이 오셨다는 것을 믿는다는 것은 정말 큰 사건입니다. 어떻게 보면 정말 믿기지 않는 사실이기도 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나를 위해 죽으셨다. 근데 그것이 몇천 년, 이천 년 전에 죽으셨고 십자가에 달리셨는데 그것이 지금도 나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고 하나님의 살아계신 말씀이 있다는 것을 믿는 것 자체가 정말 큰 사건입니다. 이것은 엄청난 은혜예요. 근데 그뿐만 아니라 예수님 나를 위해 죽으셨다는 것을 지금 내가 있는 이곳에서 예배를 드리는 자리에서, 삶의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체험한다고 있다면은 그거는 정말 큰 사건이고 아주 큰 은혜일 것입니다. 그런데 그 은혜를 느끼는 사람이 바로 기독교인이라고 할 수 있겠죠. 하나님의 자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곳에서 이렇게 보고 계시는 성도님들, 각자의 집에서 보고 계시는 성도님들도 예수님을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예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에, 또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고 싶은 그 마음에, 간절한 마음에 잠을 자지 않고 늦은 시간까지 함께 드리면서 새해 첫날을 예배로 시작하고자 하는 그 마음 때문에 이곳에 있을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이렇게 예수님을 사모할 수 있게 하고 예수님을 사랑하며 예수님과 너무 함께하고 싶은 그것은 우리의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래요.
예수님의 은혜도 있겠지만 그 은혜를 사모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가능한 것은 바로 우리 안에 성령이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성령님이 안 계시다면 우리는 지금 아마 이곳에 예배드리고 있지 않을 거예요. 우리가 지금 이거 앉은 곳에서 예배를 보는 것이 아니라 다른 프로그램을 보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그 예배를 보는 것 자체가 이미 우리 안에 성령님이 함께 하시고 그 성령님으로 인해서 안 자고 예배를 드렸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성령이 임하게 된 것은 수요 성권이 말했듯이 바로 회개와 믿음을 통해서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주었습니다. 이 성령, 성령은 곧 하나님의 영이라고 합니다. 분명히 성령은 하나님의 영인데 이 구약에서의 하나님의 영과 신약에서의 성령 좀 이렇게 역할이 다른 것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우리 말씀으로 느꼈지만은 이 구약에서의 하나님의 영 이러면은 모두에게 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구약에서의 하나님의 영은 한 사람에게, 한 특정 인물에게 임하시고 말씀하셨어요. 그 한 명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셨고요. 한 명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못하고 있을 때 경고하시고 회개하라고 외쳤던 것입니다. 단 한 명을 통해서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영의 역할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제사장이나 선지자 역할이 정말 매우 중요했습니다. 백성들이 자신들의 죄를 알지 못해서 다른 걸 섬길 때, 가나안 땅에 갔을 때도 우상을 섬기게 됐을 때 선지자를 통해서 경고하시고 회개하도록 하셨다는 것이죠. 그 후에 제사장이 세워진 이후에는 제사장을 통해서 회개하게 되었습니다. 제사장을 통해서 제물을 하나님께 드리고 용서를 받는 것을 통해서 자기는 죄를 용서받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죠. 그런데 이 제사장이 타락하거나 거짓 선지자가 나타날 경우가 어땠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는 하나님 앞에 정말 어, 올바로 나아가겠습니다 하고 마음을 먹을지라도 제사장이 타락하거나 선지자가 타락해서 다른 말 한다면은 그 모든 것들이 헛된 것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스라엘에서 보듯이 한 사람을 통해서 모든 백성이 죄에 빠지기도 하였기 때문입니다. 이 구약에 나오는 가장 대표적인 거짓 선지자가 누가 있을까요? 혹시 알고 계신가요? 전사님? 예, 발람 선지자입니다. 발람 선지자. 이 발람 선지자가 사실 선지자라고 말하기도 어렵죠. 예, 원래 무당을 이렇게 좀 무당 같은 느낌이에요. 다른 신을 섬기는 좀 이렇게 좀 이상한 좀인데 왜 선지자로 불렸냐면은 이 발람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선지자로 부르는 사람이 많습니다. 근데 이 선지자가 발람 선지자가 좀 그런데 발람이 하나님의 뜻을 구하기도 하고 듣기도 하였어요. 근데 그 듣는 것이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응답을 자신의 이익과 결탁시킵니다. 그 돈을 밝혔죠.
그래서 결국 이 발락에게 얻은 다음에 발람은 말을 해주죠. 이스라엘 백성들을 넘어뜨리는 것이 이것이면 넘어들어갈 수 있다고 말해줍니다. 그래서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이 타락하게 되었어요. 예. 또한 이 사무엘상 삼 장 일 절 보면은 예, 기록되기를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이 사무엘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이 나타나지 않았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엘리 제사장이 정말 올바른 사람이었나요? 아니죠. 엘리 제사장이나 그의 아들들이나 타락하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엘리 제사장과 엘리를 다 심판하게 되죠. 우리는 잘 알고 있잖아요. 그죠? 하나님 심판하게 된 건 우리는 정말 잘 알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영은 한 사람에게 임하였고 한 사람을 통하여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한 사람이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르게 전하며 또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얼마나 온전하게 서 있냐에 따라서 많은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결해지거나 혹은 타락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고 있지만 결론적으로 이스라엘은 거룩한 백성이었나요? 결국 타락하게 되었죠. 죄를 범죄하였고요. 그래서 더 이상 하나님의 뜻을 분배하지 못하였고 세례 요한이 외칠 때에 많은 사람들이 이게 뭔가라고 들었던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예수님을 이 땅에 보냈습니다. 어느 선지자들처럼 한 명이요, 한 사람으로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한 사람 오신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자 주변에서 예수님을 보고 그렇게 말하죠. 아, 엘리야라고 말하기도 하고 또 누구라고 했죠? 예레미야라고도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모든 권세를 위임받은 예수님은 그들의 모든 죄를 알려주시고 깨닫게 하셨어요. 그 죄에 핑계할 수 없게 하셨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누굽니까? 바로 유대인이며 예수님을 믿지 않은 무리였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향해서 말하죠. 너희 정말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하면서 하나님을 정말 존경한다고 하면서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가 하는 일에 대해서 왜 거절하고 방해하고 있느냐? 그것은 죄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이 행하신 그 많은 이적들을 보고서도 예수님을 믿지 않는 그들의 행위를 책망하셨다는 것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 바로 오늘 보면 했듯이 아무도 못한 일입니다. 아무도 못한 일. 어떤 일일까요? 여기서 일은 원문을 보면은 헬라어로 에르곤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에르곤. 이 에르곤이라는 단어가 참 특별한 단어인데 보통 사용하는 일이라는 것이 아니에요. 뭐 허드렛 일, 뭐 농사 일 할 때 그 에르곤 일이 쓰지 않습니다. 이 에르곤은 예수님의 사역을 일컫는 말입니다. 그 보다 더 정확히 말하면은 구약시대로 쭉 올라가서 하나님의 창조 활동을 할 때 그때 에르곤이라는 단어를 썼고요. 하나님이 출애굽 당시에 하나님의 구속 활동을 뜻하는 단어가 에르곤입니다. 즉 만나를 주시고 생수를 나게 하시고 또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시는 그 일을 표현할 때에 바로 에르곤이라는 단어를 사용했다는 것입니다. 근데 지금 이 단어를 사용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아무도 못한 일, 에르곤. 다시 말하면은 하나님의 창조 사역과 구속 사역이 예수님에 의해서 이루어지고 있음을 강조하는 말입니다. 죄인된 인간에게 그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을 나타내주는 그 표적이 바로 이 에르곤이라는 단어라는 것이에요. 즉 예수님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말씀하시면서 구속사역을 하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유대인들은 어땠어요? 하나님의 일이라고 말하는 그 에르곤을 하고 있는 예수님을 통해서 믿고 따라갔나요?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오히려 예수님이 밝혀 드러내신 그들의 속마음과 그들의 어떤 가증스러운 것이 드러나자마자 더욱더 폭력적으로 거절했다는 것입니다. 적극적으로 거절했어요. 왜요? 예수님은 자신의 삶과 말씀을 통해서 그 인간들의 죄를 책망하였습니다. 인간의 내면적인 부패상과 위선의 껍질을 벗겼어요. 그저 부끄러워하면서 더 화를 냈다는 것이죠. 인간의 이기심과 하나님께 거역하는 그 행위들을 하나하나 폭로하셨습니다. 세상에 대한 이 고발 앞에, 이런 고발 앞에 그들은 어둠의 포로가 되어서 예수님을 더욱더 거부하고 폭력으로 반하며 더욱 예수님을 미워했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죄에 대해 오히려 강하게 거부하고 폭력적으로 반응하던 그들, 그런 유대인들이 모인 곳이 바로 이스라엘입니다. 그런데 이곳에 권력을 잡고 있는 대제사장과 제사장들, 예수님을 강하게 거부하는 그 상황은 어떤 상황일까요? 저는 이걸 묵상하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어둠 속에서 꺼지지 않는 내가 횃불 하나 들고서 밝게 나갔다고 나간 것과 똑같은 생각을 하겠습니다. 정말 그 한 나라의 모든 권력을 갖고 있는 그 제사장들 앞에서 예수님 아무리 말씀하시고 능력을 보이셨지만은 그들은 그걸 거절했습니다. 왜요? 자신들이 생각하는 하나님이 아니었기 때문이죠. 자신들이 생각하는 예수님이 아니었기 때문이죠. 내가 생각했던 이런 것인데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그건 아니라고, 이건 아닌 것 같다면서 더 그런 생각에 빠졌기 때문에 예수님을 더 배척했던 것입니다. 자신들의 위선도 드러났고요. 마음속 깊은 있는 죄도 드러났고요. 나만 알고 있는 나의 깊은 죄인데 그걸 드러나게 됐고요. 그래서 예수님을 더욱 미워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어둠 속에서 꺼지지 않는 횃불 하나 들고 있을지라도 예수님은 어둠을 이기셨습니다.
죄로 인해 분리된 우리를 십자가에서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신 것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칠 절에 기록되기를 그러나 내가 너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에게 보내리니. 아멘. 이 성령을 통해 우리는 우리 내면에 있는 깊고 어두운 죄를 깨닫게 할 뿐만 아니라 또 회개하여 회복하고 주님을 증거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서 많은 걸 보여주셨고 이적을 하셨지만은 그것이 정말 오래된 일이잖아요. 우리가 눈을 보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가시면서 우리에게 주신 이 보혜사 성령님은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셨습니다. 그 성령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의 사역을 더더 알게 되고요. 예수님의 말씀을 더 깨닫게 되고요. 이것뿐만이 아니에요. 성령의 많은 역할 중에서 가장 큰 것은 저는 이걸 생각합니다. 이 성령님이 우리 안에 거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거하는 것이죠. 그죠? 하나님의 영이 거하는 곳이 바로 성전입니다. 우리의 몸이 성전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고 성령이 충만할 때 우리는 온전하고 완전하게 될 수밖에 없어요. 왜요? 성령이 거하시는 곳이기 때문이죠. 그 성령이 거하는 곳일수록, 성령이 충만한 삶일수록 마음에 깊은 어둠의 상처가 없습니다. 이미 성령님이 치유하셨기 때문이죠. 깊은 곳까지 들어가서 숨겨진 죄들을 회개시키시고 마음속에 있는 그 아픔마저, 찢어진 아픔마저 하나님께서 그거를 회복시킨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성령 충만한 자는 마음이 온유할 수밖에 없고요. 온전하고 완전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을 경험하지 않고서는 결코 성령 충만함이나 주의 예수님을 증거할 수 없다는 겁니다. 증거할 수가 없어요. 왜요? 나에게 중생의 경험 없는데 어떻게 증거할 수 있겠습니까? 내가 맛보지 못하고 내가 경험하지 못했는데 누구에게 전한다는 것이에요. 말이 안 되는 것이죠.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자요, 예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요, 예수를 증언하는 자요, 그 증언하는 자 안에는 성령의 충만함이 있어야 합니다. 그 성령을 통해 온전함과 완전함을 누리고 내 마음에 그 깊은 곳에 상처가 모든 것이 치유됐을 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진정한 군사가 된다는 것이죠.
네.
또한 성령은 우리가 예수님을 증언할 수밖에 없게 합니다. 성령의 사역은 예수님을 증언하는 것이에요. 진리의 성령님이 증언하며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이 증언한다고 오늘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십육 절 보겠습니다. 내가 아버지께서 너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할 것이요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했으므로 증언하니라. 아멘.
성부와 성자가 보내는 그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라고 말합니다. 또 너희도 나를 증언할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저는 이게 말씀 묵상하면서 좀 여러 가지 생각하게 됐습니다. 이 진리의 성령이 오시는 건데 성부, 성자, 성령 이 삼위일체 생각하게 되었고요. 오늘 말씀에는 제가 좀 더 나중에 강의를 하겠지만은 삼위일체에서 정확하게 나온 본문이 바로 오늘 본문이기도 합니다. 이 진리의 성령이 오신 뜻은 것은 단순하게 그냥 뭐 오신 게 아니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고 예수님이 하늘에 올라가셔야지만 성령이 오시는 거였어요. 이게 키포인트입니다. 만약에 옛날처럼 우리가 예수님이 그냥 그 자리에서 죽으셨다면은, 예수님이 성령을 보내지 않으셨다면은 우린 여전히 한 사람을 통해서만 그 모든 걸 역사하고 그 한 사람이 범죄해서 인간이 모두 범죄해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는다면은 하나님께서 저들이 알 수가 없는 상황이 된 거예요. 하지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로서요. 예수님이 가시면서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셨어요. 그 성령을 보내셨던 건 정말 중요한 것이 왜요? 이 성령을 통해 나의 죄를 알게 되고 예수님을 더더 바라보게 되고 말씀을 기억나게 하고 은혜를 주시는 그 성령님을 알 수가 있기 때문인 것이죠. 그래서 성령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시사하시고 또한 성령이 우리에게 충만할 때 우리는 그 모든 것을 알 수 있는 능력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오순절 사건을 기억하시죠? 그곳에서 다 같이 모였을 때 성령 충만을 경험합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이십 절 사 절 기록되기를 사도행전 말씀입니다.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성령 충만함을 경험한 이 제자들이 또 사람들과 함께 모였을 때 하나님의 구속사역인 예수님을 증언하게 됩니다. 한 사람 오셨지만은 성령을 통해 많은 사람들과 함께 하시게 된 것이죠. 성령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있으십니다. 예수님을 증언하는 것은 중생의 체험을 하지 않고서는 할 수 없듯이 성령 충만한 자가 먼저 회복되어지고 온전한 마음과 완전한 마음으로 먼저 채워지면은 자연스럽게 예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케 되고 더욱더 그 사실을 증언하게 한다는 것이죠. 예수님도 이 말씀하셨는데 요한복음 십사 장 보겠습니다. 십삼 절 기도기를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이어서 이십육 절에 기록되기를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아멘.
오늘 핵심은 이 진리의 성령인데 가장 중요한 것이 아까 말했듯이 성령을 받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할 때 우리에게 성령이 주어집니다. 성령이 주어진다고 해서 모든 게 해결될까요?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성령 충만함으로까지 가야 한다는 것이에요. 성령 충만함까지 가기 위해서도 그냥 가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쉽지 않은 길이에요. 우리가 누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교회 와서 예배드린다고 해서 다 성령 충만할까요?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그 중에서 정말 열심을 다하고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주님 말씀을 철떡같이 믿는 자에게 주님은 성령 충만을 경험하십니다.
아멘.
그 성령 충만을 경험한 자를 주변에 둘러보십시오. 그 삶을 통해서 예수님의 사랑이 보입니다. 그 사랑을 통해서 주변 사람이 변화되게 되어 있어요.
아멘.
그 사랑을 통해서 예수님의 증언이 흘러가게 되었습니다.
아멘.
근데 그 사람을 유심히 관찰해 보십시오. 관찰하면 관찰할수록 신비한 것이 하나 있어요. 뭔지 아십니까? 그 사람의 행동이나 그 사람의 말은 이 사람의 한계를 뛰어넘고 있다는 것이죠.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시겠죠? 우리가 누군가의 복음을 전할 때 어, 주님 살아계십니다. 예수님 믿으세요. 제가 예수님 믿으니까 좋더라고요. 이렇게 말한다고 그 사람이 정말 예수님 받아들이게 될까요? 믿어지게 될까요? 그렇지 않다는 것이에요. 누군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한 사람을 놓고서 기도합니다. 왜 기도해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하나님이 하시달라고 기도하겠죠. 그리고 그 향해 나갈 때 이 사람의 말로 하지만은 이 사람의 말을 이상으로 뛰어넘어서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의 마음을 돌리십니다. 듣는 자의 마음을 돌리시고 듣는 자의 마음을 일으켜서 그 자가 하나님의 복음을 듣도록 하죠. 예수님의 증언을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성령의 능력으로 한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 성령의 능력 중에 우리가 오늘 본문에 보았듯이 요한복음 십사 장에 기록되었듯이 이 성령님은 우리의 영원토록 함께 하신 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모든 것을 알 수 있도록 가르치시다는 것입니다. 뭐로 가르쳐요? 예수님이 한 말을 생각나게 하신다는 것이죠. 그 생각나는 말 중에서 가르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도 보지 않으면서 예수님 말씀한다고 말이 될까요? 아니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예수님 말씀을 읽고 성경 말씀을 읽을 때에 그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정리하면은 진리의 성령에 임하는 자는, 진리의 성령에 거하는 자와 함께 동행하는 자는 말씀을 입에서 떠나지 않게 한다는 것이에요. 항상 말씀을 읽고 말씀 가운데 거하려고 노력하며 또 중보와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 가운데 나타나기를, 싹이 피어지기를 더욱더 노력하고 나간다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진리의 성령이 충만한 자이고 온전한 자며 완전한 자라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이천이십일 년입니다. 우리가 이제 뭘 해야 될까요?
정말 우리가 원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돈일까요? 건강일까요? 뭔가 소원이 크게 있으십니까? 근데 저는 이천이십일 년 가장 원하는 게 뭔지 아십니까? 정말 하나님, 내가 매, 매 순간마다 진짜 하나님 한 분만 붙잡고 가고 싶습니다. 이게 제 소원입니다. 제가 막상 결단하고 나아가지만은 매 순간 하지 못할 때가 많다는 거예요. 제 안에 있는 것이 나올 때도 있다는 것이죠. 주님께 매 순간 기도한다고 말하지만은 기도하면서도 딴 생각할 때가 많다는 것이죠. 그만큼 주님과 동행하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갈망했습니다. 우성도 그런 것이 있다면 믿습니다.
아멘.
이 달력에다가 적으십시오. 제가 나눠드린 이 벧엘교회 달력에다가 이천이십일 년 내가 정말 주님과 함께 이것만을 하겠다고 결단하십시오. 그 결단한 걸 적으십시오. 단순하게 아, 주님 은혜에 내가 함께 동행하겠습니다. 이게 아니라 내가 주님 이천이십일 년만큼은 하루에 얼마큼 뭐 하겠습니다. 예를 저는 이렇게 하겠죠. 이천이십일 년 최소 하루에 두 시간 이상 기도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하루에 삼십 분 이상 말씀 보겠습니다. 라고 기록도 한다는 것이죠. 이런 식으로 구체적으로 적으십시오. 구체적으로 적지 않고 내가 뭘 하고자 하는지 눈으로 보이지 않을 만큼 희미하게 생각한다는 것은 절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어떤 결단을 하기 위해서는 정말 구체적으로 내가 무엇을 하고 뭘 할 것이며 이렇게 하겠다. 언제 어디서 어떻게 정말 정확히 써야 한다는 것이에요. 그렇게 쓰지 않고서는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오늘 결단하시고 쓰십시오. 구체적으로요. 그걸 지키기 위해서 노력하십시오. 어, 저는 매일 놓치지 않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매일 저녁 잠자기 전에 우리 딸내미들 둘 데리고 제 아내와 함께 넷이서 기도를 합니다. 가정기도의 시작이죠. 제가 그때 선포한 이후로 지금까지 쭉 하고 있습니다. 하루도 빠짐없이요. 아무리 피곤하도요, 하고 있습니다. 제가 잠을 같이 못할 때도요, 그럼 일찍 합니다. 좀 더 일찍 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매일매일 꼬박 빠지지 않고 하고 있어요. 이젠 아이들이 저를 따라합니다. 엎드려서 무릎 꿇고 두 손을 모읍니다. 저는 그걸 보면서 느껴집니다. 예수님이 내 옆에 계셨다면은 예수님의 삶을 통해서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내가 보고 배웠던 것처럼 우리 아이들도 내 신앙 하나하나가 정말 아이들에게 교육이 되는구나. 더욱더 내가 주님 앞에 올바르게 해야겠구나. 그걸 느낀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누굴 보고 쫓아가겠습니까? 누구의 행동을 보고 더 구체적으로 결단하시겠습니까? 바로 예수님입니다. 기도하십시오. 예수님에게 지혜를 구하십시오. 우리 안에 있는 성령님이 친히 말씀하시고 가르치셔서 너희가 무엇을 하길 바란다고 알려주십니다. 말씀하실 때 붙잡으십시오. 그게 바로 레마의 말씀일 것입니다.